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soccer.com 구글에 치면 단돈 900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내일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음바페는 형님? 패키지의 신이라서. 아, 메시 금카도죠? 패키지 오른 패키지 23토츠 나브리 금카 봤죠 형님? 예. 나브리도 보내세요 형님. 카톡으로 형. 나브리. 잠깐만, 나브리 근데 24토츠면 진짜 인기 많지 않나? 여러분들? 인기 엄청 많지 이거는. 이걸 하신다고 형님? 인강이 역시 이거 칠까 형님 거신가? 안 팔려서 하시는 건가? 재물이 형님? 재물은 그래도 한 1,000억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형님? 근데 금카는 항상 제가 많이 해봤는데 운이 좋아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운이 좋아야 되고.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형님, 오늘 하나 내일 하나 똑같을 것 같아요. 형님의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형님? 아, 네네 알겠습니다. 나브리 총 3방 맞나요 형님 혹시? 재료 사면 되나요 혹시 형님? 메시 한번 붙여보자 진짜. 트리플 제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진짜. 일단 11방을 좀 준비했어요. 첫 번째 하나. 요즘 금카가 어제도 어제 뿌꾸 형님이랑 같이 금카도 했는데 터졌잖아 알죠 여러분들? 아잘 3방 했는데 3방. 그렇지 좋아. 4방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아. 5방은 살짝 뭔가 스킵하지 말아봐. 다섯 번째 그냥 튕기는 걸 봐. 그래서 튕기는 거를. 그렇지. 여섯 번째까지 일단 깨면서 요것도 깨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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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덟 아홉. 좋아 좋아. 잠깐만, 여기서 진유 한번 깨자. 느낌 왔다. 진유 한번 깰게요. 진유 한번 깨고 그 다음에 저 태워 가고 갈게요 여러분들. 잠깐만, 진유를 한번 깨준 다음에. 그렇지. 근데 이거 태워 주인분 붙으면 쓰시는 거예요 혹시? 오케이. 그러면 약간 요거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붙으면 괜찮아. 잠깐만, 이거 만약에 붙으면 나 그냥 바로 끌게. 끝! 짜! 어? 오히려 좋아. 메시가 메인이야 주인분. 진짜 오랜만에 금카 붙여보자. 나 요즘 금카 안 붙인 지 오래됐잖아. 첫 번째는 스무스하게. 메시가 스무스하게 까! 짜! 와. 와. 큰일났다, 큰일났다. 앞으로 2방 남았는데. 주인분 혹시 복구 넣어도 돼요? 오케이. 살짝 재료값 부족하면 제가 재료값 지원해드릴게요. 재료값 만약에 부족하면 나 지금 복구 넣고 할게요 여러분들. 느낌이 복구를 넣고 가야 붙을 것 같아. 근데 금카 한번 나오자. 이제 진짜 붙을 때 됐다. 제발.
자! 아! 아, 요즘 금카 진짜. 마지막 주인분의 총 3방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턴에 붙으면 된다. 이번 턴에 붙으면 주인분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지금 가자! 오메시! 제발! 가자! 빠! 아니 3방 했는데 이거 진짜. 예, 어제도 방송 보시면 알겠지. 아자를 어제 방에서 3방 했는데 다 터진 거죠. 금카가 요즘 너무 안 돼요 형님 진짜 이게. 죄송합니다. 칠카 만드신 거일 텐데. 아, 메시 진짜 안 나온다. 차라리 방탄 쓰는 건 좀 별론가요 지금? 아, 진짜 미치겠다. 나 믿고 3방이나 맡긴 건데
감성 낭만충이기 때문에 오 어쨌든 감사합니다.
다음에 진짜 맡겨주시면 제가 진짜 한번 붙여볼게요 지금. 아, 그 다음 가운데 빡센데 큰일 났다. 와, 15조. 이거 미네한테 인기 진짜 많겠죠 여러분들? 어떻게 가야 붙을까? 금카를 깰까 이번에? 국카 혹시 싼 거 있나요 여러분들 혹시? 어? 왔다. 바로 나왔죠? 좋아요. 한 장만 더. 어, 실러선? 아, 없어. 하시즌이 국화 좀 있다. 하시즌 키퍼. 과이타? 과이타 나쁘지 않다. 과이타 아니면 아, 좀 더 싼 거 없나? 개 나쁘지 않아. 5초아? 왔다. 5초 할게요. 나 멕시코랑 좀 인연이 깊어요 여러분들. 멕시코로 우승한 적이 한 번 있기 때문에. 오케이, 끝. 이렇게 할게요 주인분. 우승을 이뤄줬던 5초아를 마지막으로 깨고 오늘의 주인분의 강화를 도전하겠습니다. 금카 근데 너무 안 된다 진짜 여러분들. 강화에 좀 집중 좀 하겠습니다. 밤기름이 어서지고. 예, 저도 예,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도 소식을 좀 들어서 붙여보자, 붙여보자, 붙여보자. 그렇지! 지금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이제 여기서 빨간을 깨고 할게요. 보아텡 6보 한 번 더 깨. 붙여볼게요 형님 한번 진짜. 부금 이걸로 바꿔. 딱 막 설마 시카 붙겠어 여러분들? 형님 이미 있으시구나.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5초와 깨고 가겠습니다. 복구 놓자 그냥. 완벽하게 없애버려. 복구를 넣으면서. 설마 시카 붙겠어 설마 진짜. 오오 오. 갈게요. 서버! 이미 한 장 있습니다. 제가 바로 두 번째 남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브리 지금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한 5번만 더 들리자. 하나, 둘, 셋, 넷, 5 하면서 슛. 가자 진짜 한 번만. 제발! 가자 제발! 빡! 아니 이거 진짜 이거 금카 이거 오늘 이 정도면 금카 막아놓은 거 아니야 여러분들 진짜 이거? 최근에 금카 안 붙어 진짜. 나 이거 미치겠네 이거 진짜. 쉽지 않네 금카가. 예. 죄송합니다. 너무 안 준다 진짜. 아니 요즘 너무 안 줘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강화. 아니 패키지 없나요 혹시? 강화는 진짜 미치겠다 진짜.